차의과학대학교 스포츠의학대학원에 재직 중인 김영균 교수입니다. 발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걷는 것뿐만 아니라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한다, 뭐 살을 뺀다, 또는 뭐 달리기를 한다, 뭐 스쿼트를 한다, 이럴 때 이제 웨이트 베어링, 이제 발이 땅에 붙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 발이 안정적일 필요가 있고요. 발이 흔들리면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발이 이렇게 살살 흔들린다면 어, 저 정도밖에 안 흔들리지만 사실 그게 이제 발목에서 완충작용을 해주겠지만요. 네, 멀리 있는 고관절도 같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중심을 잡기가 어렵게 되고, 근골격계 입장에서 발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비단 발의 문제만이 생기지 않습니다. 정말 많은 경우에 무릎의 문제, 고관절의 문제, 또 허리의 문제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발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정말 제가 강조를 하고 싶고요. 야구선수 재활을 한 케이스가 한 번 있었는데, 이 어깨 전문의 분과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접근을 하는데, 어느 정도 치료와 재활이 잘, 잘 된 상태에서 공을 던지다 보면 통증이 또 발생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 이 선수가 우완 투수였는데 왼쪽 발목을 수술하고 조금 빠르게 복귀를 한 케이스가 한 삼 년 전에 있었어요. 그리고 어깨가 손상이 일어나기 시작한 게 이 년 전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완 투수는 왼쪽 발이 마운드 아래에서 쾅 찍어서 중심을 잘 잡고 엄청나게 그 스피드와 체중과 그 돌아가는 능력, 힘을 꽉 잡아주고 돌았어야 되는데 왼쪽 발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손으로 공을 뿌려지는 에너지가 분산이 되고 흔들리니까 어깨를 계속 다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발목 수술? 발목 좋아 안 좋아? 했더니 안 좋아요 하는 순간, 아, 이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정말 본격적으로 발, 발목의 문제를 강하게 잡으면서 코어 안정화 운동, 그리고 이제 어깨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육 개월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어깨 문제가 거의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시합에 나가기 시작하는 거였어요. 이 어깨 전문이셨기 때문에 어깨만 보셨지만, 제 입장에서는 온몸을 만들어서 온몸의 에너지를 발가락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손가락 끝으로 공으로 전달해야 되는 상황에서 여기서 발과 발목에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게 해결되니까 어깨도 더 개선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아치는 우리가 발 안쪽에서 봤을 때의 아치를 이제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은 안쪽의 아치도 바깥쪽의 아치도, 그리고 이 발가락 뼈들에 대한 아치, 좋은 위치로 잘 맞춰줘서 발에 오는 충격도 줄이면서 발 위로 올라가는 충격도 잘 줄여줘야 됩니다. 아치가 평발인 사람들은 이 길어지죠? 그러면 자라면서 족저 근막이나 이 발가락 근육은 자연스럽게 더 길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충격 흡수가 안 되니까 발에도 문제가 생기겠죠. 아치가 높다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태생적으로 근막이, 족저근막도 짧고 발가락 근육도 짧아요. 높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낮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 세 가지 아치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고 또 그 사람이 어떤 운동을 하느냐, 어떤 형태로 우리가 몸을 움직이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몸의 구조를 바르게 써서 어느 한쪽이 어, 과도하게 늘어나거나 과도하게 짧아져서 무리가 되는 걸 줄일 수 있죠. 바르게 걷지 않게 되면 뼈도 특정 부분, 특히 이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측에 연골이 있고 외측에 또 연골이 있지 않습니까? 비슷하게 충격을 주면서 걸어야 좌우로 충격이 흡수가 고르게 분포되고 연골이 다칠 수 있는, 연골 한쪽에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줄여주기 때문에 잘 쓸 수 있게 됩니다. 어느 한쪽에 뼈이건 어느 한쪽에 인대이건 연골이건 또는 모든 것들이 균형이 안 맞게 스트레스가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은 조직은 자꾸 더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칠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또 삐딱하게 걸으면 정상적인 쪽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로 걷는다라는 건 우리 몸의 단순히 발뿐만 아니라 모든 관절에 있어서 자극을 균형하게 줄 수 있고 균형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본 틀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발의 불안정성이 커지게 되면 어, 보행이 이제 기본적으로 흔들리게 될 수 있는데요. 디딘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됐을 때 우리가 한쪽 발을 딛고 다른 쪽 발을 디디면서 한쪽 발로 스윙을 하게 되고 균형을 잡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균형을 잡는 시간에서 한쪽 발이 흔들리게 되면 균형을 잡는 게 어렵게 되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발이 흔들릴 수도 있고 발목이 흔들릴 수도 있고 또는 이것이 무릎이나 어, 우리 고관절 또는 허리에 또 더 나아가서는 흉추나 이 머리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몸을 정상적으로 쓸 수 없게 되고요. 어, 어느 한쪽이 불안정하게 되니까 우리가 관절이 흔들려서 관절염이 생길 수 있는 부분도 있게 되고요. 어, 불안한 것을 보상으로 막기 위해서 몸을 비정상적 형태로 쓸 수 있게 되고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다른 곳에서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는, 네, 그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연구들에서 이미 증명이 돼 있습니다. 네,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그럼 어떠한 종류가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냐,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인솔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발의 형태가 잘못되어 있다거나 이제 불안정성이 있을 때 또는 이제 발가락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인솔을 하게 된다면 그러한 문제점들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적으로 봤을 때 이게 어떠냐라고 얘기를 해봤지만 사실 길게 보면은요, 그 인솔의 비용이 나중에 더 큰 수술에 또는 치료의 비용으로 생각한다면 사실은 상당히 경제적입니다. 네. 그렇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인솔이 비단 어, 발의 문제뿐만 아니라 발목, 무릎, 그리고 척추들의 문제에 있어서 저도 현장에서 어, 좋은 케이스들 많이 봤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예, 인솔을 한다는 것이 발의 문제점, 발목의 문제점, 불안정성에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다. 네, 이렇게 제가 결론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솔을 한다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어, 인솔이라는 건 우리가 신발 밑에 넣는 인솔부터 슬리퍼가 인솔 형태로 나오는 것 같이 정말 다양합니다. 운동화도 있을 테고요. 예방해 줄 수 있는 실내화 형태를 신는다면 도움이 많이 될 테고요. 발을 이렇게 딛고 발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발이 아치가 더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발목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보호해 주는 것도 인솔의 기능입니다. 그럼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걸 좀 막아주게 된다면, 안으로 들어올수록 체중이 안쪽에 실리고 족저근막이 더 늘어나서 족저근막이 더 타져서 통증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면 인솔은 이러한 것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